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안산시 상록구 사동에 위치한 준신축빌라입니다. 매물의 위치는 영상에 표기한 곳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의 학구는 초당초등학교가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2호중학교는 도보 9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답니다. 대중교통은 도보 3분 거리에 2개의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운행하는 노선은 영상에 표시된 것과 같습니다. 최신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5층에 위치한 해당 호수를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매물이 거래 완료됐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 놓겠습니다. 제가 달아놓은 거래 완료 댓글이 없다면 구경 가능한 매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2021년식으로 이제 2년밖에 되지 않은 준신축 빌라입니다. 거기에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5층에 위치한 빌라여서 참 좋은데요. 요즘은 5층이 대부분 복층으로 만들어져 있어 꼭대기 층에 살고 싶어도 가격적으로 부담이 되어 쉽게 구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빌라는 복층이 없는 5층이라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빌라랍니다. 현재 주인분께서 갑작스럽게 발령을 받아 이사를 가야 할 상황이라 저렴하게 내놓았습니다. 원하시면 거실에 있는 스탠드 에어컨도 놔두고 가신다고 하네요. 이곳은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신 작은 방입니다. 발코니가 있는 방이며 관리 상태 너무 좋았습니다. 세탁실로 사용하고 계신 작은 방 발코니입니다. 좀 작아 보이긴 하지만 안방에도 발코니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메인 욕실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크기가 큼직해서 좋았으며 특히 환기창이 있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욕실을 뽀송뽀송하게 관리하기 위해선 자연환기창이 필수죠. 그래서인지 곰팡이 하나 안 보이는 욕실이었답니다. 주방은 거실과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구조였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으며 환기창도 만들어져 있어 좋았습니다. 아일랜드 식탁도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주방 옆으로는 두 번째 작은 방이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이 빌라는 방들이 모두 떨어져 있는 구조라 더욱 마음에 들었답니다. 2년밖에 되지 않은 준신축 빌라여서 관리 상태도 너무 좋았답니다. 다음은 거실과 같이 정남향으로 창이 나 있어 채광이 좋은 안방입니다. 적당한 크기로 잘 만들어져 있었으며 발코니와 작은 욕실이 딸려있는 방이었습니다. 벽지의 상태도 좋아서 입주하실 때 도배 필요 없이 그냥 이사하셔도 괜찮을 듯 보였습니다. 안방에는 작은 발코니가 만들어져 있었는데요. 짐을 보관하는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겠지만 붙박이 장을 짜놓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방 욕실은 아주 넉넉한 사이즈는 아니었지만 간단하게 샤워 정도 가능해 보이는 사이즈였습니다. 환기창이 없는 것과 세면대가 없는 부분이 조금 아쉬웠지만 안방 욕실은 거의 변기만 사용하니 크게 문제돼 보이진 않았습니다. 오늘은 엘리베이터가 있는 저렴한 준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렴한 금액인 만큼 빠르게 오셔서 구경하시기 바랍니다.